지금으로부터 백이십 년 전 미국에서 온 선교사가 심은 한 그루의 나무를 시작으로 한때 사과의 고장이라 불렸던 대구.
능금고 향기로운 내 고향 땅은.
하지만 수십 년 전부터 기후변화로 대구능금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주요 작물 재배 지역도 달라지는 가운데 이제 대구에서도 아열대 작물인 감귤이 나기 시작했습니다.
쭉 이렇게 하는데,
대구 와서 어, 감귤 보니까 신기해요. 맛있어요.
대구는 일조량이 좋고 비가 적어서 아열대 작물 키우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.
급변하는 기후변화 속에서 이제 대구 감귤이 나는 시대, 달라지는 작물 재배 지도를 통해 국내 아열대 작물의 미래를 생각해봅니다. 대구의 명산 팔공산 자락, 수십 년 전까지만 해도 가을마다 붉은 사과로 물들었던 이곳은 이제 제주도에서나 볼 법한 주황빛 감귤이 주렁주렁 열리기 시작했는데요.
저희 농원의 귤은 하래 조생이란 귤로 지금 시월 중순에서 한 십일월 초까지 지금 수확 예정에 있습니다.
나무가 점점 자랄수록 매년 조금씩 생산량도 늘어나면서 지난해부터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제철 감귤 수확 체험도 하고 있습니다.
얘들아, 여기 옆에 뭐가 있어요? 제주도에서만 볼 수 있는 귤이 우리 여기 대구에도 있네?
어, 저기 지지네. 신기해요.
대구에서 귤을 보니까 되게 신기하고 제주도에서 볼 수 있었던 거를 대구에서 가까이서 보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.
우리 귤을 딸 건데 귤은 이렇게 꼭지만 자르면 되거든. 이렇게 힘줄 수 있겠어요? 네. 어이구 잘 따네. 어이구 잘하네요. 또, 네.
내가 뭐예요? 귤 따니까 재밌어요.
원래 산딸기랑 체리를 하다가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대구 자체가 이제 온난화로 변하다 보니까 저희가 대구시와 대구기술센터와 함께 같이 작목을 연구하다가 귤이란 작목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서 저희들이 이천이십 년부터 귤이란 작목을 심어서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저희가 귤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죠. 그래서 제주도랑 선도농가 이런 데를 많이 찾아다니면서 많이 배웠습니다.
본격 재배를 시작한 지 이 년째, 내후년엔 약 이십 톤까지 수확이 기대된다는데요. 이곳 외에도 대구에서의 감귤 재배는 점점 저변을 넓혀가고 있습니다.
대구하면 사과였는데 기후가 온난화되면서 아열대 기후로 바뀌면서 저희가 이천십팔 년부터 어, 감귤 재배 두 농가를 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설 하우스로 확대를 하면서 여섯 농가에 약 일 점 오 헥타 정도 재배가 되고 있는데, 어, 대구 지역 특성상 소비자 대상으로 체험형으로 운영하는 농장과 또 대형마트, 어, 로컬푸드 판매장 쪽으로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대구의 감귤뿐 아니라 주요 농작물의 재배 지역이 계속 북상하면서 국내 재배 지도는 매년 변화하고 있습니다. 일조량이 많고 일교차가 커야 잘 자라는 사과 재배지는 대구에서 강원도로 북상. 반면 서늘한 고지대에서 잘 자라는 강원도의 특산물 고랭지 배추는 점점 재배 지역이 줄고 있는 상황.
한반도에서도 온난화에 따라서 아열대 기후 지역이 크게 확대되고 있습니다. 대관령을 중심으로 강원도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이천칠십 년 이후에 거의 모든 지역이 아열대 기후에 속하게 될 거란 전망도 있는데요. 이에 따라서 사과, 복숭아, 배, 포도, 감 등 대부분 특화 작물을 대구 경북에서 재배하기 어려울 거라는 예측도 있습니다. 이에 따라서 지역에서도 아열대 작물에 대한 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
국내 평균 기온이 전 세계 평균보다 두 배 이상 높아지면서 바나나, 망고 등 다양한 아열대 작물이 국내에서 생산되고 있는데요. 손효동 대표도 감귤에 이어 올겨울 레몬과 한라봉 수확을 앞두고 있습니다.
대구가 진짜 여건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대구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워낙 더우니까 말 그대로 아열대 키우기에 딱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고, 대구 같은 경우에는 땅도 좋고 비도 적게 와서 햇빛도 많이 쬐서 다른 지역보다 저희 봤을 때는 당도가 일, 이 도는 더 높다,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말란 김에 즉석에서 해본 당도 측정, 감귤 평균 당도보다 훨씬 높은 십오 점 칠 브릭스가 나왔네요. 아이들도 새콤달콤 대구 감귤의 매력에 퐁당 빠졌습니다.
더 먹고 싶으면 더 주세요. 이렇게 씩씩하게 얘기하면 돼.
너무 맛있어요. 우주만큼 맛있어요.
제주도하고 대구귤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. 너무 맛있어요. 이게 더 단 것 같아요. <laughs>
대구에서 딴 것을 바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신선한 것 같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자주 이용할 것 같습니다.
십일월 초까지 맛볼 수 있는 대구 감귤. 아름아름 입소문을 타고 대구는 물론 전국 각지에 택배 판매되고 있습니다.
저희들이 지금 대구 최초로 무농약 귤 농사 짓고 있는데, 그렇다 보니까 인기가 많아져서 인터넷 판매라든지 체험이라든지 직접 사러 오시는 고객들이 많아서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
대구 경북에서 아열대 작물을 좀 확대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방안들을 좀 추진할 필요가 있습니다. 특히 판로 확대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. 아열대 작물은 아직 안정적인 판로가 좀 마련되어 있지 않고 시장 자체도 좀 작습니다.
그래서 뭐 직거래 택배비 지원이라든지 학교 급식과 같은 대량 수요처 발굴, live commerce와 같은 새로운 유통망을 확대한다든지 마케팅비를 지원한다든지 좀 직거래를 확대하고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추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지구온난화로 인해 확대되고 있는 국내 아열대 작물 재배지. 미래 한반도의 작물 재배지도는 과연 어떻게 달라질까요?
기후변화가 좀 장기화되고 이렇게 재배 적지라든지 농업에 미치는 그런 환경들이 변화하면 그 여러 가지 작목들의 생산이 감소하고 하면서 식량 안보의 위기까지 좀 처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에 대한 대응을 미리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. 기존 작물들의 뭐 품종을 개량하고 새로운 생산 기술을 개발하면서 기후에 적응하는 한편 좀 아열대 작물과 같은 새로운 작물을 어떻게 도입할 건가 좀 깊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기후위기가 현실화되고 지역 농업 환경도 변화되면서 아열대 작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. 넓어지는 재배 지역만큼 이를 뒷받침할 작물 연구와 유통 등 종합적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.